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경 속으로 능력은 하나님에게 있어요. 바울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 박해하는 사람에게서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하지만 몇몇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살아계실 당시 늘 동행했던 열두 제자만을 사도로 인정했습니다. 그들은 바울뿐만 아니라 바울과 같이 복음의 일꾼이 된 사람들에게도 공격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바울은 그의 진실한 마음을 당당하게 전했고 그와 같이 공격당하고 위축되어 있는 사람들을 독려했습니다.
우리는 이 보물을 질그릇 속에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 엄청난 능력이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이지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님을 드러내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로 환난을 당하고 곤경에 빠지지 않으며 난처한 일을 당해도 절망에 빠지지 않으며 박해를 당해도 버림을 받지 않으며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의 죽임당하심을 우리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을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질그릇과 같이 깨어지기 쉬운 연약한 존재이지만 그 안에 깨어질 수 없는 보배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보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신은 질그릇과 같이 깨어지기 쉽고 보잘것없는 존재여도 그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힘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질그릇과 같이 연약하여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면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나 자신이 부족해 보이고 연약해 보여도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다면 우리는 결코 깨어질 수 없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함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